Somewhere, someone is waiting for me to swim in his sea and drift in his dreams. Somewhere, someone is waiting for me. Tell him I'm on my way.
네, 여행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동식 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천에 위치한 탑디자인에 왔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탑디자인 대표 정영춘입니다.
탑디자인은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는 기본 목조로 해서 이제 1, 2층 분리형을 만들고 있는데 요즘에는 경량 철골이나 이런 저가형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 1, 2층 분리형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네네.
그렇게 되면 공간감이 좀 높은 건물이 나올 수 있겠네요.
네, 타업체에 비해서 뭐 좀 높게 한 6m까지 저희가 제작할 수 있습니다.
아, 6m까지요?
네네.
네, 저희가 잠시 자리를 옮겼는데요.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실 제품이 뒤에 있는 제품인가요?
네, 이 제품입니다.
저 제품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세요.
밑에 10평, 위에 2층 11평 정도로 된 이제 이동식 목조주택입니다.
1층 10평, 2층 11평으로 된 이동식 주택이요.
네네.
그러면 외관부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면들은 세라믹 siding 아이큐브라는 일본 제품을 사용했고요. 여기는 이제 소비자 요청에 의해서 원래는 세라믹 siding으로 마감하는데 삼나무 루바로 마감하고 이제 오일스텝 마감할 예정입니다.
그럼 단열 같은 건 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단열은 목조주택으로 중부 1지역에 해당하고 구조재는 2x8을 사용했고 벽에는 insulation 크나우프 제품 R23 가등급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붕은 R37 가등급 사용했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를 전부 다 커버할 수 있는 성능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대표님, 이 제품 높이는 어느 정도가 되는 건가요?
길이는 10m, 높이는 6m.
그렇게 해서 총 평수가 몇 평인 거죠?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가운데 타공을 해서 그 면적은 제외돼 가지고 한 평수로는 한 16, 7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총 평수는 한 20평대 정도가 되지만
뚫린 면적은 저희가 평수로 잡질 않아서 실질적으로 소비자하고 계약한 거는 한 16평, 17평 정도로 계약한 겁니다.
16평, 70평 정도요?
네네.
네, 대표님, 이번엔 내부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거실부터 한번 가볼게요. 와, 거실 왔는데, 와, 집안 내부가 너무 예쁘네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하는 마감 형태를 돼 있는 겁니다.
이 위에가 이렇게 뚫려 있네요.
이거는 이제 소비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오픈을 해드리는데 전부 막을 수도 있고 일부만 막을 수도 있고 계단을 앞으로 만들 수도 있고 뒤로 만들 수도 있고 이거는 소비자들하고 협의해서 가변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근데 진짜 아까 높이가 6m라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서, 우와. <laughs>
예, 저희가 처음부터 이 형태로 제작해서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거실 부분부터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벽 같은 경우는 우리가 6mm 자작합판에 이제 바니쉬 마감하고요. 천정은 이제 9mm MDF에 인테리어 필름 wrapping 시공을 하고, 그 다음에 바닥 같은 경우는 전기 온수 보일러가 기본적으로 장착되고, 뭐 가스나 기름 보일러 이것도 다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마루는 SPC 마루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SPC 마루요.
네네.
여기에는 이렇게 가전도 하나 만들어 주셨네요.
네, 이거는 소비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평상으로 뭐 앉으실 수도 있고 간단히 누우실 수도 있고, 하부에는 서랍으로 돼서 물건을 보관할 수도 있고, 이런 형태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창호는 원래는 하이샤시 이중창이 들어가는데, 이번은 이제 소비자분이 요청에 의해서 폴딩 도어를 설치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지금 소비자분께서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뚫어 놓은 상태인 거죠?
네, 이거는 이제 소비자분께서 여기 이제 그물로 해가지고 뭐 올라가서 애들이 놀 수 있게 이렇게 하신다고 해서 오픈해 드렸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부 다 막을 수도 있고 이제 오픈할 수도 있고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아직 마감이 덜 됐는데 분리해서 가서 현장에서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감은 아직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 지금 여기 결합되는 부분 말씀이신 거죠?
네네.
이 부분은 이제 현장에 가서 결합을 해야 돼서 아직 마감이 덜 된 상태인 거고요.
네네. 네네.
네, 그럼 주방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주방도 <laughs> 너무 인테리어가 디자인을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다 하고 있고, 이제 소비자들의 의견을 제시하면 저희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해서 제작해 드립니다.
주방 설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분은 세컨 하우스이기도 하고 펜션으로 사용하려는 목적이 있으셔서 주방이 그닥 크지는 않고 간단하게 제작한 형태입니다. 대리석 같은 경우는 소비자분이 이케아에서 직접 구매해 가지고 저희한테 갖다 주신 겁니다. 네.
아, 여기 하부장은요?
하부장은 저희가 제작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 칼라가 좀 어두운 칼라가 많이 흔하지 않아서 소비자분이 직접 주문해 가지고 가져오신 겁니다. 이 타일은 100에 300짜리 도기질 타일로 마감을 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비자들이 다 고르실 수 있는 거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고르시지 않으면 제가 그냥 기본적으로 쓰는 타일입니다.
네, 대표님 그럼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네.
가시기 전에 여기 화장실이 있네요.
네네.
오.
요 천정 같은 경우는 삼나무 루마로 제작을 했고, 벽체 타일은 300에 600짜리 이제 도기질 타일, 바닥은 300에 300 자기질 타일을 사용했으며, 이제 벽부형 이제 세면대가 들어가는데 이번에 포인트를 주려고 한번 이런 세면대를 한번 설치해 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상부장으로 간단하게 뭐 이제 수건이나 화장지 같은 거를 보관할 게 이렇게 사용하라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제작했습니다. 이쪽은 이제 온수 보일러, 그 다음에 저 안에는 온수기가 들어가게 되는 기본적인 이제 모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름 이제 보일러도 다 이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2층에 올라가는 계단인 거네요.
네네.
우와.
네, 이쪽 공간은 이제 침대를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여기를 공간을 만들었고요.
아,
여기는 이제 오픈으로 되어 있어서 면적에서 제외시켜 드린 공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물 쳐서 사람들이 올라가서 애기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한번 구성해 봤고요. 아직 완성이 다 안 됐는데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발코니가 있어서 이제 간단하게 차를 마실 수도 있고 뭐 이런 공간으로 저희가 제작해 봤습니다.
발코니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직 완성이 덜 돼 있는데 한 이 정도의 공간, 한 한 평 정도 공간이 밖에 있습니다.
네. 아, 이 정도면은 간단하게 고기 같은 것도 꺼먹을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네, 여기서 밖에서 다 그런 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예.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유리로 난간을 만들 계획이고요.
아, 난간이 생기고요.
네네.
2층이 되게 좋은 게 2층 올라와서도 층고가 되게 높아가지고 2층에서도 답답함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네네. 그게 저희가 분리형으로 만들어서 저희만의 장점입니다. 예, 이 조명들은 그냥 3인치 다운라이트로 사용했고, 여기는 실링팬을 이제 장착할 예정입니다.
아, 실링팬. 아, 여기 실링팬까지 돌면은 진짜 너무 예쁘겠는데요?
네네.
그리고 2층에도 창이 되게 많아요.
창을 저희가 상당히 많이 내고 있습니다. 저희의 기본적으로 만드는 이제 지붕의 형태는 박공, 뭐 사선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2층에 이제 바닥 난방은 온수 시스템을 하지는 못하고 필름 난방이나 전기 온돌 판넬을 이제 사용해서 마루는 똑같이 SPC로 마감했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소개해주신 이 집 가격은 얼마인가요?
7,500입니다.
7,500만 원이요?
네네.
오, 그럼 그 7,500만 원에는 어떤 게 포함이 돼 있나요?
지금 여기 있는 시설 모두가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아, 지금 보여주신 저 밑에 가구는 혹시, 아, 뭐 실링팬 이런 건 다 포함해서요?
네, 그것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네, 다 그것도. 네네. modular 주택이다 보니까 현장에서 시공하는 것보다 한 평당 100에서 한 150만 원 정도 저렴하게 우리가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여행방송국 여행자 여러분들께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제품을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자인들을 뭐 소비자분들이 원하시는 부분을 다 반영해서 이제 커스텀 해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들 뭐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Tell him I'm on my way.